저탄소 녹색 성장을 실천하는 마포구시설관리공단이 환경부가 후원하는 제3회 그린경영대상에서 작년에 이어 2회 연속 공공행정 부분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은 에코데일리가 주최한 제3회 그린경영대상에서 공공행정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공공행정부문 수상은 지난 2010년 세계부문 수상에 이어 2회 연속 수상으로 저탄소 녹색성장 설비 도입으로 에너지 절감과 이산화탄소 저감 효과를 통해 정부 정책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마포구 시설관리공단 김평전 이사장은 큰 상을 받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환경 문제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고 친환경적인 경영기법으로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겠다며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그린경영대상은 친환경적인 미래성장 기업을 선정하고 시상함으로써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으로의 발전과 국가 녹색 성장에 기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제정된 시상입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